버거 가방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편리함과 내구성입니다. TORTUE 토투 배달가방 버거가방 자석개폐형 30L는 이러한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제품입니다. 넉넉한 30L 용량으로 다양한 크기의 버거와 음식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자석개폐형 디자인 덕분에 빠르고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 배달 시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어깨끈이 부착되어 있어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적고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. 견고한 소재와 세심한 마감 처리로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가방이 튼튼하고 사용하기 편리하다, 자석개폐 덕분에 배달 속도가 빨라졌다, 어깨끈 덕분에 무거워도 부담이 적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버거 가방을 찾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